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의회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 그들과 다른 민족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넘길 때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 너희에게 일러주실 것이다. 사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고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며 자식들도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 죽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네, 방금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오늘 한국 성직자들의 수호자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 순교자 축일입니다.
참 예수님.
우리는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에 대해서는 너무나 다 잘 알고 계시죠? 1821년 솔매에서 태어나셨으니까 한 204년 전쯤 되네요. 근데 사실은 그 가문은 아마 양반 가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1801년이 정조대왕이 승하하신 해입니다. 그 정조대왕이 승하하고 나서 정순왕후가 수렴청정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박해를 처음으로 하게 되는데 그때 몰락한 양반이 됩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박해가 있은 지 20년 후에 태어나신 것이죠. 그러니까 김대건 신부의 아버지인 김재준 이냐시오와 고우술라 두 분은 천주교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굉장히 고통스러운 삶을 사셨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아들은 사제가 되는 것에 큰 기쁨을 누렸을 겁니다. 솔매에서 태어나서 너무나 살기 어렵고 또 박해도 심하고 그러니까 요 동네 골배마실, 우리 옆에 동네 골배마실에 오셔서 지금 이제 성지 자리가 이제 그 생가터, 아니 그 사시던 곳인데 거기서 이제 사제로 이제 신학생으로 이렇게 올림을 받게 된 겁니다. 그의 나이 16살 때였죠.
그래서 아시는 바와 같이 최양업 신부님과 또 최방지호라고 하는 이름도 제대로 전해지지 않는 그 신학생과 셋이 마카오에 가서 이제 한 10년 가까이 공부를 하고 1845년도에 8월 달에 아마 서품을 받게 됩니다. 지금은 이제 상해가 완전히 이제 도시 개발을 하느냐고 없어져서 그때 그 김대건 신부님이 사제 서품을 받았던 그 성당, 김가항 성당이라고 하는 그 성당을 그대로 가져다가 지금 여기에다가 이렇게 다시 복원을 해놨습니다. 거기서 이제 그 사제 서품을 받고 또 자신이 우리 한국인으로서는 처음이라는 아마 의식도 있었지 않았을까. 그래서 지금은 비록 박해 중이지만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나라를 전하기 위해서 큰 포부를 갖고 이제 들어오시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렵사리 한국에 다시 들어오셔서 여기 양지와 밀림의 사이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상업 활동을 하시다가 아마도 요쪽 동네도 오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뭐 확실한 게 없으니까 어쨌든 이 근방에 일대를 다니시면서 상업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다른 외국인 신부님을 모셔오기 위해서 이제 바닷가로 마중을 나갔다가 거기서 붙잡혀서 한 100일 정도 수감 생활하시다가 이제 순교를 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 김대건 신부님이 감옥에 갇혔을 때 참 많은 사람들이 김대건 신부님을 만나고 싶어 했어요. 왜냐하면 너무나 새로운 학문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우리 나라에는 아직 전해지지 않았던 많은 지식들을 김대건 신부님이 알고 있었고, 예를 들자면 천문학 같은 경우죠. 그러니까 뭐 별자리라든가 아니면 뭐 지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부탁해서 그려주고 또 알려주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김대건 신부님이 사형 언도하는 것을 이렇게 원치 않았던 사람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럴 뿐만 아니라 이제 계속 와서 사실 그때 김대건 신부님이 만 24살에 이제 신부가 되고 25살 때 돌아가시게 된 거니까 지금하고는 좀 다르겠죠. 지금 24, 5하고는 좀 다르겠지만 어쨌든 아직 젊은 김대건에게 온갖 회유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김대건 신부님께서는 그 어려운 길을 선택하고 또 공부하고 그 사이에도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마카오에서도 그런 것들을 극복하고 사제가 되었는데 결코 그럴 일은 없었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순교를 하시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우리 김대건 신부님이 조금만 더 사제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왜 내버려 두시지 않았는가 이렇게 의문을 갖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다 자기의 몫이 있어요. 신부들도 자기 몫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선교사로, 또 어떤 사람들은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평생을, 어떤 사람들은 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평생을 그 몫에 맞춰서 사는 것이고, 제가 볼 때 김대건 신부님의 몫은 하느님이 심으신 한 알의 씨앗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김대건 신부님으로 말미암아서 지금 200년이 흐른 지금 수천 명의 신부들이 나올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지금은 조금 수그러들었다고 해야 될까? 조금 줄어들긴 했습니다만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을 만큼 많은 젊은이들이 사제나 수도자가 되기 위해서 응답했는데 그 모든 것들이 다 김대건 신부님의 이 순교, 김대건 신부님을 하나의 씨앗으로 여겼던 하느님의 안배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오늘날에도 여러 가지 상황에서 자신의 몫을 다하고 있을 사제들도 기억하면서 우리 김대건 신부님께 그 사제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제만 자기 몫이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몫이 있어요. 여러분들을 모두 사제로 또는 모두 그만하라고 그랬는가? <laughs> 모두 사제로 모두 수련자로 부르진 않았잖아요. 또는 여러분들을 모두 선교사로 어디 아프리카나 남미나 이런 데 가서 살으라고 하시지도 않았잖아요. 다 우리의 몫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신앙을 고백하고 신앙을 증거하고 신앙을 살 수 있는 삶이 될 때 우리는 나중에 김대건 신부님을 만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멘.